네, 전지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진짜 팬이에요. 먼저 마이크 드릴게요. 여기 계신 분들이 먼저 인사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What did you want to say? One, two, three. 네 아, 안녕하세요. 너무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Nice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의자에 앉아서 대화를 이어 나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나 정말 아름다우신데요. <laughs> 오시는 길은 괜찮으셨나요? 네 저는 잘 왔는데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먼먼 길을 와주셔서 제가 오히려 더 궁금하네요. 네. I want to ask all of you um, how how i t been your journey here, because you travel so far to come here all the way. 네, 전지현 님은 사실 데뷔 이후로부터 자연스러운 또 우아함의 대명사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울세라피 프라임 엠베서더가 되어주세요라는 제안이 들어왔을 때, 어, 그래, 할게라고 마음을 먹은 계기가 특별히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제가 울세라피 프라임 아시아 퍼시비 엠버서더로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어, 저는 울세라피 프라임이 추구하는 그 진정한 나 자신을 표현하고 그 안에서 성장해 나가는 방향성이 멋지다고 생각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q u e What brought you to uh... 네 그럼 이번에는 미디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아이콘으로서 굉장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계실 텐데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좀 가장 우선시하고 있는 루틴이 어떤 건지와 그리고 그 루틴을 지키는 이유가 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사실 식상한 답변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꾸준히 매일 운동하려고 하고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어, 기본적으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이제 새로운 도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네, 열심히 일을 할수 있다는 생각에 어, 그런 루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Question, with your demanding schedule as a global icon, what aspects of self care do you prioritize most and why? Answer, I make a conscious effort to exercise regularly and maintain a healthy, balanced lifestyle by eating well with quality ingredients. I believe that staying physically and mentally healthy is the key to staying grounded, even when facing new challenges. <laughs> 안녕하세요. You're so beautiful. <laughs> 내면의 아름다움에 집중하는 웰니스와 건강 트렌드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 어, 전지현님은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균형 있게 유지하고 계시나요? 음... 뭐 글쎄요. 뭐 너무 칭찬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뭐. 아름다움은 뭐제 내면의 여정을 사실 그대로 반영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에게 내면의 건강과 그 외면의 관리가 어떻게 보면 그 하나의 여정임을 존중할 때그 비로소 온전한 나 자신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I believe beauty is a true reflection of my inner journey. For me, it's only when I honor both inner well-being and outer care as part of a single journey that i can feel fully in harmony with myself. What is, uh, 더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하는 뷰티나 웰니스 비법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일단은 음, 뭐 자신만의 길을 믿고 그걸 굉장히 자신감 있게 받아들이는 것이 그 사람들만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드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I believe that staying true to my own path and embracing it with confidence is the key to creating my own true sense of beauty. Uh, a therapy prime은 나이에 상관없이 늘 최고의 모습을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자신감을 줄수 있을까요? 어 먼저 울스라피 프라임의 가장 큰 장점은 그 각자가 자신의 여정을 스스로 주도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맞춤형 리프팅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서 보다 주체적인 셀프케어가 가능하게 각 연령대에 맞는 그 가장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아요. The greatest strength of Ultherapy Prime is that it empowers each person to take control of their own journey. by offering personalized lifting options it enables more proactive self care helping people of all ages maintain their most natural beauty and confidence 제가 통역할 때도 계속 쳐다보게 되는데 너무 아름다우셔 가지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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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집중을 하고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님. 하 지홍 언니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laughs> <Perfect. 웃음> 어, 많은 분들이 전지현 님의 커리어와 삶 모두에서 정점에 오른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5년을 바라봤을 때 앞으로 새로운 목표나 도전하고 싶은 영역이 있을까요? 사실 언젠가 다가올 그 어떤 순간을 위해서 오늘과 내일 그리고 항상 노력하는 거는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한 영역이나 어떤 도전 보다도 매일을 준비하는 그런 자세가 사실 요즘에 저의 가장 그 중요 키 같아요 um, I think uh, it's what's never going to change is that I'm going to prepare uh, every single day today and tomorrow so that I'm always prepared to um, 네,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혹시 저분 보이시나요? 우리 데, 회장님 바로 뒤에 계신 분이 계속 건치를 다 보여주시면서 아. Yes! 계속 웃어주신다. 한번 손만 흔들어주시면 아. 이의기장에 쓰실 것 같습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Thank you very much. Everyone, please give another big round of applause to 전지현 for answering those questions. 네, 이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있는 카메라 먼저 봐주시고요.